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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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안녕. 지금 심심해서 라방 켰어요. 딱히 특별한 이유는 아니고 정말 심심해서 켰어요. 네, 씻으려고 했는데 씻기 전에 괜히 한번 켜봤어요. 안녕. 오늘 머리가 왜 이렇게 갈색처럼 나오지? 안녕, Hi, hello. 저도 심심했는데 소희 누나 보러 와서 너무 좋아요. <laughs> 여러분, 다들 저녁은 드셨나요? 광주 집이에요? 아니요, 서울이에요. 오늘 뭐 먹었어요? 오늘 아까 카야 토스트 먹었어요. 언니 잘 지냈어? 잘 지냈어요. 소희야 아빠 핸드. <laughs> 이제 잘라 했는데 알람 떠서 들어왔어. 벌써 주무세요? 진짜 빨리 주무신다. 카야 토스트 먹었어요. 저녁은 카야 토스트 먹었어요. 여러분은 저녁 뭐 드셨나요? 제가 얼마 전에 뭐지? 옆 그거 응떡을 먹었는데 응떡 진짜 맛있더라고요. 응떡이 개인적으로 엽떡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물론 엽떡도 맛있지만 제 개취로 응떡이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카야 토스트 어때서? 카야 토스트 너무 맛있죠. 비빔면 드셨구나.
응떡 두 번째로 매운맛 먹었어요. 두 번째 맛. 언니 보고 싶다. 나도 보고 싶어. 응떡이랑 그 허니콤보 시켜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둘이의 조합이 좋았어. 너무 보고 싶어요, 언니. 나도 보고 싶어요. 자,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라방을 켰어요. 어머, 지금 제 앞에 벌레가, 괴상한 벌레가 있네요. 잠시만요. 뭐야 얘? 잠시만요, 여러분. 이게 뭐지? 어머! 벌레를 죽였어요. 어우, 징그러. 오늘의 티엠아이는 방금 벌레 죽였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요즘 코로나 너무 심각해가지고. 언니 너무 보고 싶어. 수정 언니다. 언니 나도. 벌레 안 무서워. 무섭죠. 근데 방금 제가 죽인 벌레는 좀 죽일 만한 벌레였어요. <laughs> 오늘 뭐 했어요? 오늘, 오늘 카야 토스트 먹고 지하철에서 보는 중? 집콕 챌린지. 아, 집콕 저희가, 저도 제가 성격이 막 집에만 있는 그런 성격이 못 돼요. 그래서 힘들어요, 집콕하는 거. 하지만 해야죠. 우리 다 이겨내야 되니까. 저는 하루라도 뭔가 땅을 안 밟으면 뭔가 불안해. 꼭 나가야 돼요, 저는. 근데 요즘은 못 나가잖아요. 그래서 좀 답답해요. 근데 어쩔 수 없으니까. 안녕. 언니, do you miss 단짝? 그럼요. 엄청 보고 싶죠, 우리 단짝들.
외국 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 요즘 다들 코로나가 너무 심각해가지고 집에서는 게임이 최고죠. 게임합시다. 제가 게임을 하고 싶어 제가 바보라서 게임을 잘 못해요. 방에 전등이 고장나서 천장에 누나 사진 붙이고 살아요. <laughs> 이런 드립은 정말 대박이다. 여러분, 여러분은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다들 집콕하고 계시나? 아, 맞다. 저 셀프 네일 했어요. 어때요? 근데 이거 가까이서 보면 안 돼요. 이게 뭐냐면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 이거 길 가다가 샀는데 괜찮더라고요. 이거를 했는데 이 이름이 뭐지? 아무튼 여기 있네. Glossy Blossom Gel Shine Strips 그거 있잖아요. 붙이는 스티커 네일이거든요. 근데 제가 똥손인가 봐요. 이걸 이게 굉장히 그 판매하시는 분이 굉장히 간단하게 할 수 있다고 해서 구매를 했는데 전 너무 어렵더라고요. 제가 지금 손톱을 얼마 전에 바짝 잘라가지고 이게 굉장히 길이도 안 맞고 붙이기 힘들었어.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손톱 더 길면 이 디자인 해보려고요. 예쁘죠, 이거? 아, 그런데 이게, 이게 스티커 그거잖아요. 근데 지금 이게 사실 이 두 손가락이 지금 뜯어졌거든요. 그래서 여기만 지금 매니큐어를 발랐어요. 밤돌이가 된장이나 우엉이 만난 적 있어요? 아니요, 못 봤어요. 전 아직 된장이 실물을 못 봤어요. 된장이 한 번도 못 봤어. 된장이 보고 싶어. 씨엘씨 신곡 들어, 노래, 신, 예. 씨엘씨 신곡 노래 들어봤어요? 물론 들어봤죠. 최고. 씨엘씨 최고. 너무 예뻐, 씨엘씨. 저는 지금 집이에요.
속눈썹 진짜 예쁘다. 속눈썹, 속눈썹이요? 제 속눈썹이 아, 지금 화장을 한 지 오래돼가지고 난리가 났네. 화장한 지 꽤 돼가지고. 요즘 셀리랑 연락해요? 그럼요. 항상 하죠. 셀리랑 영상통화 막 삼십 분 하고 그래요. 안녕하세요. 립스틱 알고 싶어요. 립스틱이요? 이거 뭐 발랐지? 이거 아까 쓰리씨 발랐어요. 틴트. 유튜브에서 새 비디오를 공개할 건가요? 유튜브 지금 그거 뭐지? 커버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살짝 스포. 머리가 왜 이렇게 처, 처져 있지? 안녕. 커버라니 헐. 근데 너무 기대는 하지 마세요. <laughs> 부끄러우니까 너무 기대는 하지 마세요. 아, 근데 제가 커버를 하고 싶은 노래가 팝송이에요. 팝인데 여러분들은 팝이 좋으세요? 아니면 가요가 좋으세요? 고민돼가지고 가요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아니, 언니인데 어떻게 기대를 안 해요? 흐앙, 나 벌써 울어. 아니야, 그 정도 아니에요. 너무 그렇게 하지 말아요. 부끄러우니까. 언니 최근에 멤버들을 만났나요? 그렇죠. 최근에 보라 언니랑 엽떡 먹었어요. 보라 언니랑 아주 오랜만에 엽떡을 먹었어요. 엽떡이, 엽떡 이 인분이 있더라고요. 매장 갔는데. 그래서 엽떡 이 인분짜리 먹었는데 딱 둘이서 먹기 딱 좋았던 것 같아요. 누나 지금 어디에 있으세요? 집이에요. 잠깐만.
보라 언니랑 엽떡 먹고 엄청 얘기도 많이 했어요. 그날 한 막 진지한 얘기도 많이 하고 보라 언니가 굉장히 뭐라 해야 되지? 성숙해졌더라고요. 보라 언니가 엄청 보라 언니가 엄청 어른이 됐어요. 어른. 어른이 돼가지고 아주 막 조언도 많이 해주고 저 그래서 그날 감동받았어요. 언니한테. 보라 언니가 이걸 보게 될지 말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언니 굉장히 성숙해졌어요. 어른, 맞아. 보라 언니가 누구예요? 하나, 하나 언니. 야구 대 축구. 저, 저는 스포츠를 제가 잘 못해가지고. 근데 야구는 한번 실제로 본 적 있어요. 종합운동장에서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보니까. 지금 보라 언니가 제가 어른이 됐다고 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뭔가 웃으시는 것 같은데 이거 칭찬이에요, 진짜. 언니 너무 멋있어졌어요. 잠깐 너무 가까이서 찍나? 아, 여러분, 제가 염색을 지금 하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제가 머리가 약간 지금 여기 형광등 아래 있어가지고 조금 갈색처럼 보이는데 완전 까맣게 한번 덮을까 생각 중이거든요. 뭐가 더 나을까요? 소희는 드라마 안 좋아해요? 저 드라마 잘 안 봐요. 드라마는 챙겨보는 게 귀찮아가지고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 최, 마지막으로 봤던 게 부부의 세계였어요. 그건 너무 재밌어가지고. 지금 그 머리가 좋아요. 그래요?
예능은요? 예능도 잘 안 봐요. 저는 아 예능 봐요. 저 나 혼자 산다 진짜 좋아해요. 어, 오늘도 브이넥이네요. 맞아요. 저 브이넥을 좋아해요. 브이넥이 뭔가 저랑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진짜 하고 싶은 머리가 있어요. 저는 진짜 짧게 단발머리 하고 싶거든요. 근데 주변에서 다 말려가지고 못하고 있어요. 하지 말래요. 주변에서 다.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전 단발머리를 하고 싶은데 주변에서 다 말려가지고. 그럼 언니는 심심할 때 뭐 해요? 저는 심심할 때 유튜브 봐요, 유튜브. 소희짱의 단발머리 보고 싶어요. 단발머리 그니까요. 하고 싶은데 하지 말래요, 다들. <laughs> 절대 하지 말래요. 언니의 단발머리 보고 싶어요. 많은 분들이 단발머리를 보고 싶어 하시네. 한번 할까요? 저는 약간 헤어스타일 바뀌는 거에 대해서 뭔가 그 길이에 대해서는 뭔가 그런 게 없거든요. 그냥 하, 하면 바꾸면 바꾸는 거지 약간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단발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장발이 더 나은 것 같아. 오케이. 안 자르는 걸로. 오케이. 네일 스티커 예쁘다. 이거 티 안 나죠, 여러분? 괜찮죠? 어머, 나 근데 왜 이렇게 눈이 번졌지? 단발은 나중에, 나중에 할게요, 나중에. 단발은 한 일 년 있다가 할게요. 아니면 올해 말. 이래놓고 안 할 수도 있어요. 영어가, 영어 댓글이 있어가지고, 아, 이럴 때 내가 정말 영어를 잘했으면 좋겠다. 딱 말하게. 제가 영어 공부 열심히 할게요. 원래 저 영어 배웠었는데 다 까먹었어.
앞머리도 내려. 저 앞머리 안 어울리더라고요. 저는 제가, 저도 앞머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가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포기했어요, 앞머리는. 아, 그리고 너무 그 뭐지? 귀찮아요. 이렇게 이마 덮고 있는 게 답답해가지고. 고우, 고우세요. 감사합니다. 누나 생일도 이제 두 달 남았네요. 헐. 그러네. 내 생일 두 달밖에 안 남았네. 근데 저는 제 생일이 마음에 안 들어요. 왜냐면 십일월 달인 게 싫어. 좀 더 빨랐으면 좋겠어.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항상 생일이 거의 연말이잖아요. 그래서 항상 뭔가 아쉬웠어요. 뭔가 생일이 더 빨리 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아기 때부터 항상 하고 있었어요. 소진이 지금 머리가 제일 이뻐. 오케이. 단발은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모두가 다 말리네. 그리고 저는 여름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뭔가 그 생일이 겨울인 게 아쉬워요. 언니 메롱. 전 생일이 겨울이면 했는데 진짜요? 생일이 언제 여름이세요? 생일이? 타키 hi. 언니가 좋아하는 계절 순서대로 얘기해주세요. 저는 일단 머리 좀 비싸겠다. 저는 일단 여름을 좋아해요. 여름을 가장 좋아하고 그 다음에 없어요. 여름, <laughs> 여름만 제일 좋아해요. 저는 겨울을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겨울옷도, 너 겨울옷도 뭔가 예쁜 게 없고 그리고 겨울은 뭔가 사람이 우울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누나 생일날이 저녁인 게 신기하네요. 오, 진짜요? 축하해요. 겨울 건조해. 맞아요. 제가 엄청나게 건성이에요, 피부가. 그래서 겨울만 되면 아주 사막이에요, 사막. 그래서 못 살겠어요, 진짜. 막 립밤 계속 발라야 되고. 봄도 좋아요.
근데 왜 이렇게 나 노랗게 나오지? 그쵸? 그 노랗지 얼굴이? 입술색 뭐예요? 입술색 두 개 발랐는데 지금 이거 립스틱 발랐는데 호수가 안 적혀 있어요. 오래돼가지고 안 적혀 있어요. 근데 이 입생로랑 립스틱이랑 이거 발랐어요. 쓰리씨 벨벳 립 틴트 이거 발랐고, 그리고 오늘 제가 섀도우도 발랐는데 이 섀도우가 진짜 예뻐요. 제가 소개시켜드릴게요. 이게 클리오 피치 코랄 이거인데 제가 올리브영에서 이거 할인하길래 사봤거든요. 너무 예쁘더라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약간 엄청 이런 엄청 막 펄 엄청 많은 그건데 예뻐요. 제가 지금 눈에 한번 발라볼게요. 제가 이미 아까 낮에 화장을 하느라 살짝 바르긴 했는데 이게 펄이 장난 아니에요. 완전, 완전 화려해요. 진짜. 색깔 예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테스트해보세요. 갑자기 뷰티 방송. <laughs> 여러분, 저는 이만 끄도록 할게요.
피부는 뭐 써요? 피부는 오늘 뭐 발랐지? 지베르니 파운데이션 발랐어요. 지베르니 밀착 커버 파운데이션 화이트 스킨. 하영 언니 안녕. 여러분, 저는 이만 이제 씻으러 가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해요. 또 켤게요. 나중에. 안녕. 잘 자요.